최야. 자, 할머니 엄마. 엄마. <laughs> 할머니 엄마. <laughs> 엄마. 할머니. <laughs> 할머니. 아빠. 최 <laughs> 아빠? 아빠. 어, 그래. 엄마? <웃음> 엄마. <웃음> 어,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최 할머니? 아빠 아빠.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 아빠 할머니? 무조건 아빠야. 쉬어 쉬어야 할라바. 이모? 자 다시 해보자. 쉬어 이모? 화이팅 해야겠다. 쉬어 자 쉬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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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화이팅. 아그 물건 왔는데 쉬어. 끓이 끓여? 털이 브라운, 뽀뽀해라. 라라 화이팅. 어! 최고. 최고. 시우 화이팅. 아. 오. 시우 최고. 아 최고도 해줘. 시야 이거 하자. 따봉 하자. 따봉 시우. 따봉 따봉 따봉. 따봉. 시우. 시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잘합니다 시우 잼잼 졸리 졸리다 시우 잼잼 어이 잼잼 짝짝꿍 짝짝꿍 시우 메롱 금저 메롱메롱 잘지네자 시우 멋있게 화이팅 화이팅 어이 좋금 저는 지금. 저는 지금. 안해. 졸리고 그래. 아빠? 아빠. 아빠. 엄마. 할머. 할아버지. Ora. 할아버지. 할머니. 나 봉. 뒤박더래. 뿅! 아주 드시느라, 아유, 바쁘십니다 아유, 마이무라이. 예.